안녕하세요. 주식종목 3분 분석 애널리스트 사고판다입니다. 오늘 장은 여기 그래프 보시다시피 좋았다 안 좋았고 다시 좋았다 안 좋았다 이런 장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어제는 기관이 이제 개미 털기를 하면서 장 후반에 싹 사들였다면 오늘은 기관이 장 후반에 몰래 다 팔고 개인한테 물량을 넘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오늘 또다시 외국인이 5천억 정도의 매도가 나오면서 1% 하락을 했고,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도로 반응했음에도 불구하고 2% 정도 오르는 그런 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코스닥이 거의 5% 가까이 올랐었는데 오늘 다시 하락을 하면서 오늘 니케이 지수 좀 영향을 좀 받은 것 같긴 한데 니케이 좀 많이 떨어졌거든요. 4.5% 떨어지면서 아시아 증시의 전체 상승세를 좀 막았다. 오늘 그래도 상한가가 지수가 별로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32개 정도의 상한가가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은 거의 바이오입니다. 파미셀, 신풍제약, 그다음에 체시스는 테마주였고, 계속해서 흥국화재, 삼성생명, 이렇게 금융주, 그리고 씨젠, 신라젠, 마크로젠, EDGC, 수젠텍, 거의 대부분이 다 코스닥에서 바이오주가 코스닥 주가를 끌어올렸다. 지금 현재 조금 핫한 씨젠을 한번 살펴보면 오늘 주의 신호가 떴네요. 개인이 14만 주로 끌어올리는 그런 차트를 보여줬고, 보면 거의 이제 저세상 달날아가는 차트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이 트럼프의 립 서비스 그리고 전 세계의 립 서비스로 인해서 씨젠 진단키트가 하늘 높이 날아갔다. 제가 사실은 이런 차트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 과도하다. 사실은 저도 이 정도에서 한번 씨젠 한번 들어가 봤었는데, 전 이때가 끝인 줄 알고 팔았는데 하늘 높이 날아갔었죠. 그래서 사실 씨젠은 지금 현재 지인들한테도 씨젠 어떠냐라고 많이 좀 주의를, 아니 질문을 듣는데, 현재 초보자는 접근하지 말라. 촉수 엄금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냥 이런 차트만 봐도 20만원까지 단숨에 갈 것 같지만 주식이란 게 쉽게 그렇지 않습니다. 아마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내일 11만 4,500원에서 점상을 한 번 더 가거나 위에서 15% 간다면은 바로 팔고 나와야 되는 그런 마지막 차트라서, 사실상 뉴스가 이렇게 막 터지고 호재가 막 흘러나올 때가 거의 최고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오늘 상한가가 이때의 거래량을 넘어오르면서 올랐으면 또 몰라도 거래량은 고만고만하죠. 여기서 이미 오늘 내일 정도에 아마 물량 털기를 시전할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오 때문에 지금 코스닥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런 차트 또한 이제 주의 종목이죠. 주의 종목 이제 과도하게 소수 계좌에 이제 집중돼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작전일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씨젠을 지금 제가 왜 추천을 안 하고 있냐면 너무 비정상적인 지금 차트입니다. 사실은 코로나의 수혜로 인해서 코로나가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저는 6개월 이상은 안 갈 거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씨젠이라는 회사가 진단키트 회사인데 이런 전염병 이슈가 없이는 이렇게 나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매출액 자체가 이 일회성 그런 매출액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들어가면, 내일 들어가면 아마 상투를 잡을 가능성이 높다. 20만원이 가든 30만원이 가든 100만원이 가든 현재 좀 터치하면 안 되는 그런 전형적인 그런 차트고, 지금 뉴스가 코로나 뉴스로 바로 절정이 나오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위험하다. 많은 종목 비슷한 게 있는데요. 랩지노믹스도 똑같고 이거는 대장주가 아니라서 좀 흘러내린 모습인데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접근할 때는 아니다. 접근하다가 좀 피눈물 흘릴 가능성이 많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기본적으로 현재 주식시장이 1700포인트 정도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없는 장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장 좋았던 우량주들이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실적주, 향후에도 계속 돈을 벌어다 줄 그런 주식을 접근해야지 저렇게 지금 느지막이 테마주에 담갔다가 좀 힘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도 쌍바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쌍바닥을 좀 찍으려고 가는 그런 장 같고, 좀 한 가지 좋은 점은 신용잔고가 상당히 줄었다. 이때 본격적으로 하락했던 때 3월 9일에서 3월 10일 정도에 보면 신용잔고가 거의 10조가 넘었었죠. 이 10조 넘었던 그런 신용잔고가 현재 오늘 거의 최저치입니다. 오늘은 아니고 이제 늦게 나오니까 이틀 전에 신용잔고가 6조 4천억 원, 거의 사상 최저라고 볼 수 있는데 6조 4천억 원이면 이게 언제쯤이냐. 6조 때는 보이지도 않네요. 사실은 6조 하나 보이네요. 6조 2017년도 2월달, 그리고 6조 2016년도. 그래서 사실 지금 정도의 지수와 신용잔고라면 2016년도는 바로 유럽 금융위기 그리고 오일쇼크가 같이 왔던 때인데, 이렇게 신용잔고가 좋지 않을 때는 사실 사람들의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돼 있을 때, 좀 희망이 안 보이고 세상이 금방 망할 것 같을 때 이렇게 신용잔고가 적거든요. 사람은 항상 좀 긍정적인 그런 마인드가 많고 난 잘 되겠지라는 그런 생각이 많기 때문에 지금 2020년도 2월, 2020년도 1월 시장이 가장 최고치였던 10월 달에도 이렇게 신용잔고가 많이 있었는데, 지금 가장 시총이 좋았을 때가 사실은 17년도 12월 달에 시장이 가장 최고치에 이뤘을 때 10조였었네요. 이렇게 지수가 좋을 때 가장 최고치로 갈 때 신용이 높고 그때는 시장이 좀 안정적이라는 그런 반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신용잔고가 거의 4년 전과 비슷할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6개월, 12개월 후를 본다면 지금 지수는 정말 좀 푸근한 지수다, 많이 낮은 지수다. 그래서 좀 안심하고 좀 투자할 수 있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 더 좋은 지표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원달러 지표가 오늘도 3원 떨어지면서 최고치를 넘지 못하고 있다. 하지만 분명히 현재 레버리지, 미국 달러 레버리지 지수를 보면 현재 21선을 반등하면서 좀 반등하려는 모습을 그렇게 보이고 있긴 한데, 저는 이 점 1차 저지선, 그 다음에 2차 저지선을 좀 넘기 힘들다고 보거든요. 왜냐면은 이미 다음 주에는 한미 통화스와프가 시작이 되고 지금 미국에서 무제한 양적 완화를 풀었기 때문에 아마 전 세계적으로 달러가 좀 유동성으로 풀릴 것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각국 G7 불구하고 미국에서 2,500조 원의 상원 지금 통과가 됐죠. 그리고 오늘 새벽이나 내일쯤에 아마 하원의 그런 결과가 나올 건데, 지금은 안 좋은 뉴스, 원래 안 좋을 때는 안 좋은 뉴스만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2,700조 원가량의 경기부양 패키지는 전무후무한 그런 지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지금 안 좋은 뉴스가 이렇게 나오지만 경기 침체 해소엔 역부족 예상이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 2,700조 원 정도의 유동성을 풀고 금리는 마이너스 금리에 무제한 양적 완화에 회사채까지 무한대로 매집한다는 그런 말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사실 지금 어느 정도 안전하지 않냐. 지금 망하는 회사는 어쩔 수 없이 좀비 기업이고, 아마 지금 좀 힘든 기업이라고 해도 미국 정부나 한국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경기부양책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국은행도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건립 후 한은이 만들어진 이후에 사상 첫 무제한 양적완화, 한국도 지금 양적 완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오일 가격이 엄청나게 급락을 해서 증권사들이 조금 금융 불안이 있는데, 그 불안에 대해서 무제한적으로 회사채와 CP, 기업어음을 무제한으로 매수를 하겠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조금 이런 정부들과 각국 중앙은행의 대책을 좀 믿고 투자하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현재 오늘 미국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좀 선방했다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선물이 사실 마이너스상으로 오늘 좀 힘들지 않겠나 생각을 했는데, 다우가 지금 4%, S&P 4%, 나스닥 3%, 스몰 캡은 거의 6% 정도 올라가고 있고요. 빅스 지수가 50이 넘었었는데 지금 3포인트 마이너스로 되면서 6% 하락을 하고 있죠. 전체적으로 초록색 불입니다. 유럽장도 지금 브라질에도 이렇게 많이 오르고 있고, 유일하게 니케이만 지금 현재 도쿄올림픽이 delay 되면서 지금 조금 실망세 매물이 좀 나오는 모습이 아니냐. 그래서 사실 우리 한국 시장이 오르려면은 이 환율이 계속 떨어져야 되는데, 아마 내일 시초에 만약에 환율이 1200 초반대로 온다면 괜찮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볼 거 없습니다. 사실은 이미 주가는 주가 바닥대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이 유가도 관여한다고 말을 했고, 또한 전체적인 국책은행들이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면서 무제한 양적 완화를 풀기 때문에 코로나만 끝나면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코로나와 유가만 해결이 된다면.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6개월, 12개월 후면은 분명히 코스피가 2000이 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좀 하면서, 오늘 삼성전자를 끝나기 전에 잠깐 보면, 사실은 오늘은 거래량도 많았지만서도 코스피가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대량으로 투자자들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좀 오르는 모습은 아니었다. 하지만 이때 강한 10% 저점을 다지는 그런 모습을 강한 양봉을 보여주면서 추세 전환의 신호를 보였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믿고 투자할 때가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고, 삼성전자 오늘도 뭐 얼마 안 되는 양이지만 50만 주의 순매수가 오랜만에 나왔다 라는 점을 좀 위안으로 삼으면서 지금 좀 믿고 투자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도 단기적으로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조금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1년, 2년 후에는 분명히 코스피가 2000, 2200을 넘어서 2500도 한번 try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길게 보시고 좀 계속해서 지금은 뭐 개인적으로 사치품이나 소비를 할 때가 아니고 그 돈을 모아서 꾸준하게 주식 수를 늘려가야 될 그럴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안 그래도 심하시겠지만 조금 힘내셔서 좋은 종목들 계속 모아서 1년 그리고 1년 반 이후에 팔아서 종잣돈을 마련하는 그런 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